GPS 시그널, 아, GPS 시그널은 뭔가요? 에, CA 코드, P 코드, 엘원 파, 엘투 파라고 그랬죠. 그래서 기본, 기본 코드는 P 코드라고 했죠. 얘가 얼마요? 십 점 이삼 메가헤르츠. 그 다음에 이거의 십분의 일인 일 점 공이삼 메가헤르츠가 CA 코드. 여기에다가 곱하기 몇 배? 백오십사 배 하면 엘원 곱하기 몇 배? 백이십 배 하면 엘투. 네, 이렇게 주파수가 각각 아, 부여가 돼 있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어, 잘했어요. 잘했는데 어, 여기에 지금 이구구 칠구이 사오팔이죠. 근데 킬로미터로 바꾸면 이구구 칠구이 점 사오팔 킬로미터죠. 근데 이구이 칠구이 점 사오팔 미터 per sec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킬로미터 per sec 이렇게 해줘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킬로미터 per sec로 해줘야 되죠. 자, 뭐 이거는 잘했고 일 점 공이삼 예, 메가 비피에스. 이건 다른 말로 하면 예, 일공이삼 빵빵빵 빵빵빵 뭐 개 뭐에 대해서 sec 일 초에 이만큼이라는 거죠. 이만큼 일 초에 이만큼의 코드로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이만큼 개수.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초라는 거예요? 일 초라는 거죠. 색깔 바꿔볼까요? 네. 어, 초록색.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초라는 거죠. 일 초. 이 일 초에 전파의 속도가 이만큼 가는데 코드로 그거를 채우면 약 예, 백이만 삼천 개를 채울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예, 십 미터인데 십 미터인데 이거를 열 개의 코드로 채운다. 그러면 한 개의 코드 길이는 얼마예요? 일 미터죠. 어떻게 나왔어요? 십 미터 나누기 열 개 하면은 일 미터 나오잖아요. 예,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길이, 예, 이만큼의 길이, 여기서는 미터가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개수. 예, 그래서 이, 이만큼 미터 나누기 이만큼의 개수 하게 되면 이게 나오는 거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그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예, 당연히 여기는 백이만 삼천 개고 여기는 천이십삼만, 천이십삼만 개이기 때문에 여기보다 여기가 코드의 개수가 몇, 몇 개 더 많아요? 열 배 더 많은 거죠. 열 배 더 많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여기 삼십 센티미터, 십, 십 센티미터 자를, 십 센티미터 자를 내가 십 등분 하는 거하고, 예. 여기 십 등분 하는 거죠. 십 등분. 여기는 몇 등분? 열 배 더 많이 해야 되니까 몇 등분이에요? 백 등분. 백 등분 하는 거, 백 등분. 그러면 누, 어떤 자가 A라는 거하고 B라는 거 있을 때 B쪽, 여기에 자, 자가, 여기 그 삼십 센티미터 자, 삼십 센티미터 자, 삼십 센티미터라 했을 때 이쪽 B의 그 측정자가 훨씬 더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자, 엘원 엘투 가볼게요. L은 똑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초, 네, 일 초. 여기도 일 초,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초, 네, 똑같고요. 요거 틀렸죠. 킬로미터 per second인데 미터 per sec로 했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만큼 미터, 여기 미터, 여기는 개수, 네, 여기도 미터, 여기 개수, 네, 몇 개. 네, 이렇게 해야 여기 미터가 딱 나왔어요. 그냥 이렇게만 쓰면은 조금 불안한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불안한 답. 네. 자, 넘어서 아, 여기도 잘했죠. 어, 여기는 아까는 우리 뭐라 했어요? 미터 나누기 개수 이렇게 했죠. 개수. 몇 개는 이건 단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거를 단위로 표현하면 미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미터 나누기 개수가 아니고 파장의 속도 나누기 주파수라고 했죠. 그러면 파장의 속도, 속도는 미터 per sec 이렇게 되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주파수는 개수 per sec, 일 초에 몇 번 움직이냐, 그게 주파수죠. 일 초에 몇 번 움직이냐, 주파수가 일 초에 예, 이게 몇 번 움직이냐, 또는 일 초에 몇 개의 코드가 있냐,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꾸면 역시 개가 밑으로 가고 초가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약분 약분 돼가지고 미터를 개로 나눈 거하고 똑같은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결국 미터가 된다 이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요 앞에 거하고 차이점은 앞에는 단위를 안 써줬어요. 이런 경우에 여기에 미터를 써야 된다고 그랬죠. 미터, 여기 뭐 개수 이렇게 써줘야 되고요. 요 경우에는 요 경우에는 어, 여기 단위를 썼어요. 단위를 미터 앞에 하고 틀리게 미터 per sec로 썼습니다. 그럼 여기는 이렇게 헤르츠로 써야 돼요. 네, 이렇게 잘 썼습니다. 또는 요거를 한 단계 더 나가게 되면 예, 여기는 그대로 써주고요. 나누기 어떻게 써주면 더 좋냐면 일 공 이 삼 빵빵빵 개 per sec, 아, 이렇게 써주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미터 per sec, 여기 똑같죠. 미터 per sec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면 개 분의 S니까 약분돼서 예, 이거를 요거를 계산하면 요거를 계산하면 미터를 이렇게 딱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됐고요. P코드도 마찬가지고요. 네, P코드도 마찬가지고 여기에서 아, 또 음, 좀 오개 T가 있습니다. 요 이만큼이 그러면 이만큼이 이백구십삼이고 이만큼은 그럼 얼마일까요? 이만큼. 어? 아, 색깔 좀 바꿔서 파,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네, 조금 굵기를 예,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만큼은 요만큼은 몇 미터가 될까요? 네, 요만큼은 네.
예. 요만큼이 이백구십삼이에요. 요만큼이. 예. 그럼 이거는 뭐냐? 이거는, 예, 그만큼이, 그만큼이 여러 개 있는 거죠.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코드는 영일영일이라고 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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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일, 영, 일, 일, 영, 일, 영, 영, 일, 영, 일, 영, 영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하나, 코드 하나의 길이는 이만큼이 아니고 이만큼이라고 해요. 이만큼. 이만큼. 예, 이만큼에 해당하는 거. 예, 이만큼에 해당하는 거. 그래서 지금 요게 이백구십삼이다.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서 단위 길이는, 예, 이만큼입니다. 이만큼. 이만큼. 예, 요만큼이, 예, 요만큼이 이십구 점 삼 미터다라는 거죠. 예, 이게 T가 되겠습니다. 자, 엘원 엘투도 잘했습니다. 예, 식 잘 썼고요. 잘 썼습니다. 여기에 P코드, P코드가 기본 주파수라고 했죠? 십 점 뭐라고 그랬어요? 십 점, 예. 어이구, 너무 두껍네요. 예. P코드 십 점 얼마요? 이삼 메가헤르츠. 이거 곱하기 백오십사 하면, 예, 이게 되는 거고요. 십 점 이삼 곱하기 백이십 하면, 예, 이게 된다라고 했죠. 십 점 이삼 나누기 십 하면 씨에이 코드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앞에 그림하고 좀 틀린, 틀린 게, 앞에 그림을 보면 앞에는 모양이 틀려요. 예, 여기는 좁고 여기는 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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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고 좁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근데 예, 이러한 게 이제 코드의 형태고, 그림으로 표현했을 때 지금 여기는 똑같은, 이러한 똑같은 형태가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요 십구 센티미터라고 하는 거는 요거 하나, 하나의 길이, 그게 십구 센티미터, 여기는 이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도 이제 요게 T가 있네요. 일오칠오 쉼표가 아니라 점이죠. 점, 점. 여기도, 예, 쉼표가 아니라 점이죠. 점. 음. 여기 점이라고 했죠. 쉼표라고 안 썼죠. 점이라고 했죠. 여기는 쉼표라고 했죠. 쉼표하면 안 돼요. 점입니다. 점. 여기 점. 예.